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일 점 오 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항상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내용은 비트코인 횡보 시 무조건 ALTCOIN 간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바입니다. 이 내용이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채널 유지를 통해서 어려운 거 아닙니다. 예, 광고 한 편씩 끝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뭐 referral을 뭐 해달라 뭐 이런 거 없잖아요. 예, 그 가장 쉬운 그 부분이라도 좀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내용은 왜 횡보할 때 비트코인이 횡보를 할 때 ALTCOIN이 왜 많이 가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코린이 분들과 그리고 오래 예, 동안 투자를 하셨던 분들도 혹시 혹여나 이 내용을 놓칠까봐 이 타이밍 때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는 바입니다. 커뮤니티에서도 글을 적었죠. 예, 비트코인 약간 조정이 나와도 일, 이 퍼센트 조정 나오는 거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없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해도 일 퍼센트 이상 상승 또는 이, 삼 퍼센트 이상 올라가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말 그대로 이렇게 일 퍼센트 내외에 있었을 때는 대부분 ALTCOIN에 따른 기대, 어, 기대 수익률이 올릴 수 있을 만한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그 근반은 다 근거 있게 이야기를 해야 여러분들에게 설득이 가능하겠죠. 예, 비트코인 dominance 추이를 본다고 하면, 자, 이게 일봉 차트인데, 자, 오십오 퍼센트에서 오십사 점 육 퍼센트 내려갔습니다. 예, 장중에는 오십사 점 삼 퍼센트, 영 점 칠 퍼센트가 이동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걸 풀어서 설명을 드리게 되면요. 자, 비트코인 시총이 천육백조 원입니다. 천육백조의 일 퍼센트가 십육조 원이죠. 그쵸? 이 십육조 원이, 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보게 되면 오조 원짜리 기반으로 했었을 때 얼마나 많이 할까요? 십 퍼센트 띄우려면 오천억 원이 필요하겠죠. 오천억 원으로 얘 십 조면 몇 개를 띄울 수가 있습니까? 대략 이십 개 넘게, 삼십 개 넘게 띄울 수가 있겠죠. 이게 일조 원짜리라고 하면 몇 개를 띄울 수가 있을까요? 십 퍼센트는 일천억 원만 필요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걸 일천억 원대로 하면 몇 개를 띄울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dominance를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그 디테일면은 거의 설명을 안 드렸기 때문입니다. 자, 이 오십오 퍼센트 구간에서 이 영 점 칠 퍼센트 떨어지는 게 그래서 이 정도가 움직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이 정도가 움직였던 추이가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니죠. 그러니까 다 움직여주는 게 아닙니다. 네, 말 그대로 이 오십 퍼센트 구간대를 유지를 하는데 여기에서도 영 점 칠, 지금에서도 보십시오. 오십사 점 육사 퍼센트에서 오십사 점 이사, 그러니까 영 점 사 퍼센트 정도가 옮겨, 옮겨갔음에도 불구하고도 어, 실질적으로 어땠습니까? 예, 대부분 알트코인의 펌핑이 그래도 꽤 많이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대부분 dominance의 저 시가총액이 엄청나게 커질수록 어찌 보면 지금의 스테이블 코인 쪽에서 나오는 물량이 적다라고 했죠. 들어오는 물량이 별로 없습니다. 생-, 상대적 대비 들어오는 활용 물량이 적어요. 물론 이게 들어오는 물량을 이렇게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네, 알트코인들에 따른 launchpad용이나 그 다음에 기타 airdrop용으로 많이 찍어내서 자금이 계속 계속 모여지고 있고요. 브이씨나 나머지 쪽으로 투자 자금을 받아가지고 이제 들어오다 보니까 전체에 있는 총량이 커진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이티에프에서 오티씨 매매나 시장가 매매로 들어왔던 물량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기여율은 생각보다 좀 적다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현 시점에서 여기서 이천조 원대까지 가면 일 퍼센트는 이십조 원이 되겠죠. 그러면 일 퍼센트씩만 떨어져도 알트코인에게 무자비하게 펌핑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비티씨 마켓 거래가 더욱더 활성화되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시총이 더 커질수록, 비트코인이 더 커질수록, 더 괴리가 더 많아질수록 어떤 현상이 이루어질까요? 마지막에 유동성이 가장 적었던 비티씨 마켓이 채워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비티씨 마켓에서 어, 차트가 좋던지 아니면 저 상위 영 점 사 퍼센트에 있는 구간에 있는 애들이 어떤 소스를 듣고 거기에다가 매매를 할 것인데, 그 영 점 사 퍼센트에 있는 구간에 있는 니즈를 잘 읽어서 같이 추정하는 매매 패턴으로 가는 것도 괜찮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던 게, 야, dominance에서 비트코인에서 비트코인으로 비티씨 마켓에서 비트코인으로 알트코인을 산다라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냐고 하지만, 저 규모로만 보았을 때는 적지만, 퍼센티지로 볼 때는 적지만 실질적으로 참여하는 액수로만 본다라고 하면 상당량 파급력은 있다. 그리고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가는 놈만 갑니다. 왜 가는 놈만 가냐? 하반기에도 짱짱한 소, 소식들이 있는 그런 소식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 애들만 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측면을 좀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바이고요. 그 다음으로 또 알트코인이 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또 하나가 있습니다. 또 하나가. 그게 무엇이냐? 자, 스테이블 코인 쪽에서도 대부분 이제 테더와 유에스디씨 쪽이 계속해서 이제 조금 조금씩 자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말의 긍정적인 요소는 무엇일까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의 가장 핫한 건 어떻습니까? 가장 핫한 top 이티에프 순위를 다시 한번 보여드린다고 하면 다 대부분 다 비, 비트코인 관련된 이티에프 <coughs> 이티에프 상품군들이 대부분 차지를 하고 있고, 후반부 쪽에 이제 바네크 쪽에서 출시했던 뭐 반도체 이티에프도 좀 보여지기도 하죠. 그렇지만 상위 top 일 위부터 어 거의 팔 위까지는 대부분 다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뜨겁고 인기가 좋고, 코인베이스 쪽에서도 최근에 어땠습니까? 예, 터져 나갔죠. 예, 터져 나갔습니다. 이 터져 나갔다라는 것만 보아도 우리는 눈치를 빨리 채야 되겠죠. 예, 접속장애 정도가 나왔다라는 건, 와, 드디어 비트만 살려고 하는 사람도 수익이 많이 났다라는 게 소문이 잘 났고 커뮤니티에서 그렇게 했으니, 아, 비트코인 말고 좀 더 괜찮은 거 선점해서 나도 저런 희망찬 꿈을 좀 쿠, 꾸어 보, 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겠죠. 그러면 여기서 하나 팁은 이제 유동성이 테더, 자, 테더나 나머지 유에스디씨에서도 어느 정도 좀 치고 올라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뭐 에프디유에스디나 이런 쪽도 이제 약간씩 작업질을 좀 하면서 이제 좀 물량을 계속 땡길 겁니다. 예. 물량을 땡겨서 충족을 시킬, 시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켓을 좀 더 키워서 많이 가져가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 그런 형태가 나온다고 하면, 자, 우리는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 편합니다. 자, 에프디유에스디 쪽 마켓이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쪽을 많이 바이낸스에서 치켜 올린다. 그다음, 그 다음에 어, 유에스디씨 쪽, 그러니까 코인베이스 마켓에서 여전히 어, 상장되어져 있는 쪽을 좀 많이 본다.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어, 에프디유에스디 마켓에 무엇 무엇이 있는지를 좀 확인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것만 확인을 한다라고 해도 충분히 구입하는데 그리고 수익 내는데 어렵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유에스디씨 마켓 위주로 좀 볼 필요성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어느 쪽이 요즘 거래량 오고 치고 많이 나오고 있는지, 에프디유에스디 쪽에서는 어떤 게 상장이 되어져 있고 이게 빗썸이나 업비트에 상장이 동, 똑같이 있는, 있는지, 포지션이 똑같이 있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야 내게 오를 때 어, 자, 빗썸만 상장되어져 있, 있거나 업비트에만 상장이 되어져 있다라고 하면 이게 어, 그만큼 퍼포먼스가 덜 나오겠죠. 그래서 웬만하면 같은 포지션으로 되어져 있는 걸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여기까지 어느 정도 이해가 됐다라고 하면 이제는 어, 비트코인의 횡보하는 그 시기가 중요하겠죠. 마지막 내용이 제일 중요한데요. 최근 통계 자료에서도 뭐라고 이야기가 나왔냐면, 음, 자, 이 내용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 내용 정말 중요한데요. 주말에 오히려 어, 알트코인에 먹을 수 있는 포인트가 훨씬 더 전 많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카이코 보고서에 따르면 주말에 유동성이 많이 떨어진다라고 되어져 있잖아요. 그럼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니까 그 안에서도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총량은 줄어들어도 여기서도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나는 좀 더 돈을 벌고 싶고 그러면서 위험성도 약간 노출을 하면서 참여하려고 하는 참여자는 여전히 이 시장 안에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호가창이 계속 계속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물론 봇도 있, 있겠고 뭐 여러 가지 뭐 아비트라지 부분에 따른 측면도 있겠지만 그런 거 다 제끼고 일단은 움직인다라는 측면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주말에 감소세가 되고 횡보가 되면 어떤 기회가 더 많이 온다? 주말에 더 많은 기회가 올 수 있다. 즉 금요일부터에 있는 분위기를 보고 금요일 날에 있는 분위기가 좋은 코인으로만 좀 미리 땡겨서 보게 되면 주말의 방향성이 이미 그려지는 패턴이 몇 개가 보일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